경고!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이 항모를 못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적군이 접근 중입니다.
문제는 이 바다 자체입니다.
국가적 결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항모 한 척이 아니라 수십조 원이 걸렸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한국은 선택해야 했습니다.
비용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중국의 에이투에이디, 이 환경에서 항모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초대형 원유 운반선, 엘엔지 운반선, 스텔스 구축함, 잠수함까지 만들 수 있는 국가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아직 항공모함을 가지지 못한 이유를 기술 부족에서만 찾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더 큰 이유는 예산, 전략, 지정학, 그리고 작전 환경이라는 복합적 현실에 있습니다. 항공모함은 단순히 배 한 척이 아닙니다. 삼만 톤급 CVX 경항모만 놓고 보아도 건조비가 수조 원이며 여기에 에프 삼십오비 같은 함재기, 호위함, 잠수함, 보급함, 그리고 삼십 년 이상 운용정비 예산까지 더하면 총 비용은 수십조 원으로 불어납니다. 한국의 국방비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약 육십일조 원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북한 핵미사일 억제를 위한 삼축 체계, 케이에프 이십일, 잠수함, 정찰위성, 무인기 전력 등이 모두 예산을 요구합니다. 한국의 현실에서 항모는 꼭 필요한 전력이 아니라 있으면 좋지만 후순위에 놓이는 전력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한국 주변은 미국처럼 대형 원정이 편한 넓은 바다가 아닙니다. 동해, 서해, 남해는 중국, 일본, 러시아, 북한의 영향권이 복잡하게 얽힌 좁은 반폐쇄 해역입니다. 또한 한반도 유사시에는 공군기지가 전선과 매우 가깝기 때문에 미해군처럼 먼 바다에서 제공권을 확보해야만 작전이 가능한 구조도 아닙니다. 여기에 북한의 미사일, 중국에 대한 탄도미사일은 대형 수상함을 노리는 대표적인 위협입니다. 이런 지역에서 값비싼 항모가 생존성을 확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북한은 이미 사실상 핵능력 보유국으로 평가됩니다. 아이씨비엠, 원씨비엠, 에스엘비엠 전력도 빠르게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핵심 과제는 명확합니다. 바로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보복 체계를 강화하는 일입니다. 장거리 미사일, 원자력 잠수함, 정찰위성, 무인기, 레이저 전자전 전력 등 모든 분야가 예산을 요구합니다. 이 틀 안에서 항모는 북한 억제와 직접 연결성이 낮다는 점이 약점이 됩니다. 에프 삼십오비 함재기의 가격과 유지비도 상당하며 한국형 함재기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아직 구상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이십 년 넘게 경항모 필요성을 주장해왔습니다. 특히 이라크, 리비아, 예멘 사태처럼 해외에서 교민 보호와 해상교 통로 확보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항모 도입 논의가 탄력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씨브이엑스는 비용 대비 효율 문제, 에프 삼십오비 확보 난도, 정권 변화에 따른 우선순위 조정 등으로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예산이 끊기며 사실상 보류 상태가 되었습니다. 대신 최근에는 에프 삼십오비 중심이 아닌 무인기 지휘함, 대형 통제 플랫폼 등으로 진화한 형태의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모가 완전히 폐기된 것이 아니라 보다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방향으로 재검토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당장 항모가 반드시 필요한 국가는 아니지만 앞으로도 필요 없는지는 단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미중 경쟁이 심화되고 인도태평양에서 한국의 역할이 확대되며 해상교통로 보호와 해외 재난 대응이 중요해지면 다시 항모급 전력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사십 년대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 엔 같은 함재기 개발이 본격화되고 조선 능력이 더 성장하며 주변국이 대형 항모를 계속 늘린다면 한국도 중형 항모 재추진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항공모함을 보유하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필요 없어서도 만들 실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보다 지금은 핵미사일 억제, 잠수함 전력, 정찰력, 무인기, 극초음속 무기 등 보다 시급한 국방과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비용 위협 전략 환경을 고려해 지금은 항모에 올인할 때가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그러나 미래의 전략 환경이 바뀌면 항모 도입 논의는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한국 항공모함 도입 문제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균형 있게 보셨기를 바랍니다.